To you. Yes, my love to you. Yes, my love to you. You, to you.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존나 쪼여. 아, 잠깐만. 아, 이거 저 순수 재미쇼. 김춘례 순수 재미쇼를 위해서 샀는데, 아니, 이거 너무 쪼인다, 이거. 어? 김춘례 순수 재미쇼. <laughs> 김춘례 순수 재미쇼. 아, 근데 이거 너무 쪼여. 아니, 옷이 너무 작아, 이거. 아이씨. 아, 이거 옷이 너무 작아요. 근데 몸이 좋아 보이지 않아요? 대가리가 커가지고 이게, 살이 찐 게 아니고 원래 이랬어요. 제 몸은. 아, 이게 목이 없는 사람용이야, 이게. 이게 뱃살이 그래도 살이 많이 안 쪘어요. 예. 원래 있는 정도. <laughs> 이 바지도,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옷이 너무 전체적으로 너무 커, 너무 작아, 이게. 쫄쫄이라. 어? 아니, 이게 너무 움파룸파 이거.
Dumpity doo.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Oompa loompa dumpity dee. If you are wise, you'll listen to me.
시봉박년이 오자마자 개같이 더러운 거 쳐 보여주고 있네.
Here Loompa land is both luscious and green, but not conducive to growing the bean.
인사나 쳐박아라.
My job was guarding what little we got. You came along and pinched the lot.
Hey, why didn't you say something?
Well, perhaps I drifted off. Oompa, loompa, dumpity day. When I awoke, they sent me away. I'm disgraced, cast out in the cold, till I've paid my friends back a thousandfold.
아, 이게 너무 작아요. <laughs> 이게 아니, 이게 옷이 너무 작아. 와, 씨.
A thousandfold?
아,
You gotta be kidding me!
아니 이게 김춘래 순수재미쇼의 의상이라도 조금 웃기려고 <laughs> 샀는데, 아, 이거 너무, 아, 너무 작아 이거.
I repeat, a thousandfold.
아, 잠깐만, 좀 이따 입자. 와, 씨. 와, 이거 너무 작어. 뭘 더 천천히 가려고 하시는 건가요? 아니, 천천히 가는 게 아니고 천천히 느림의 미학을 한번 느껴보겠다는 거예요. 자, 이제 김춘래 방송 옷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날씨 제가 꼬미 때문에 보일러를 틀고 갔더니 덥다. 집은 지금 봄이 너무 더워. 지금 꼬미가 고양이들은 따뜻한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오늘 좀 덜, 아니 어제 너무 울더라고. 아니 점점 우는 게 심해져. 그래가지고 아, 얘가 좀 추워져서 지금 그러는 건가. 근데 고양이들은 좀 더운 거 좋아하잖아요. 찜질방에 누워있는 고양이 같은 거 보셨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좀 오늘 보일러를 좀 25도다. <laughs> 보일러를 나는 안 트니까 25도까지 틀고 갔는데 아우 더워 죽겠다 씨. 응? 무슨 고양이 탓을 했다는 거야? 내가 무슨 고양이 탓을 했어?
게이머 대가리에서 뇌수가 흐른다고요? 왜 이번에 잘했던데? 논란이 됐던 거 딱 깔끔하게 뭐 자기들 나름대로 방향도 정하고, 어? 수염이 점점 기르던데. 그게 관전 포인트가 수염이야. 어? 관전 포인트가 수염이에요. 오늘 무슨 일 없나?
The horizon calls us home.
오늘 관전 포인트 없나요? 아, 나도 기획자 오늘 금요일이구나.
Every turn a map of heart. Feel the pulse, the open road.
오늘 나도 기획자 뭐 볼 거 있나? 잠깐만. 아, 잠깐만요. 이거 매일마다 들어가서 해야 되지 참.
Steer the world and sing along. Life begins where we belong.
추억의 국화빵, 슈크림빵, 말차맛. 뭐야 이거? 왜 세 개를 전부 다?
Like stars below, wheels hum a tune only we know.
줄 때 되면 주겠죠. 저는 급하지 않습니다. 우리 AK분들이 잘 준비해서 퀄리티 있게, 예?
Sunrise near,
퀄리티 있게 내두는 게 중요한 것이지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Feel the pulse, the open road.
11월 21일 거상 은채 피셜. 거상에서 춘래님을 등급으로 나눈다면 1등급 10등급이라고 할 때 춘래님은 4등급 정도 된다.
왜 내가 무슨 4등급이에요? 2.5등급, 3등급 정도는 되지. 나 정도면 2.5등급, 3등급 정도는 되지. 잠깐만, 나도 기획자 한번 봅시다. 답변된 의견. 상해 사냥터 상제 붕괴. 어? 야, 이거는 진짜, 아, 이거 저번 주에 봤던 건가? 두 개, 또 두 개 올라왔네? 잠깐만요.
Speeding thoughts, the rhythm's tight. Haunting silence turns to light. Feel the pulse, the open road.
아, 칫솔이 어디 갔지?
Hearts ignite, no heavy load.
Steer the world and sing along.
아, 요즘 근데 운동을 안 해서 살이 많이 쪘다.
Life begins where we belong.
요즘 운동 지금 한 4, 5일째 쉬고 있는데, 4일, 5일째 쉬고 있는데 살이 많이 쪘다. 이렇게 끼는 옷 입어보니까 알겠네. 살 존내 쪘네 나 지금.
Every mile
지금 거상은 게임이 너무 무겁습니다.
every turn
10강 7피스를 요즘 유저들이 문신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한번 만들면 거래도 불가능하고 다른 전설 장소 아이템으로 바꾸는 것도 불가능하고 판매도 안됩니다. 문제는 다른 각천왕으로 넘어가고 싶을 때 땅 속성을 제외한 10강 7피스 아이템을 그대로 버리고 넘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10강 7피스를 제작하는데 600억에서 700억 재화를 소모하게 되는데 이를 한두 센트 맞추면 다른 천왕으로 넘어가는 게 불가능합니다. 600억에서면 현금 200만원이거든요. 10강 7피스 두 세트면 400만원이고요. 타 4천왕으로 넘어가고 싶은 유저들도 많은데 게임이 너무 무거워지면서 해당 플레이를 하는데 너무 많은 손해를 본다. 그래서 이를 일정 재화를 소모하고 다른 천왕 아이템으로 변경, 변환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예를 들어서 1세대 전설장소 장비인 주몽의 활 10강 같은 1세대 전설장소 장비인 초선의 부채로 변환하는 기능이다. 대신 아이템을 교환하는데 10억 정도의 재화를 지불하고 교환해주면 좋을 것 같다. 그러면 10강 7피스를 다른 세대의 전설장소 장비로 교환하는데 70억의 돈을 내고 사천왕을 바꿀 수 있다. 이게 불가능하다면 캐시 아이템도 좋다. 예를 들어 장비 한 개를 캐시 아이템을 소모해서 한 개의 거래가 가능한 방향으로 바꾸는 거다. 그러면 해당 아이템을 다른 유저에게 판매하고 자신은 다른 유저에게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혹은 그 돈으로 다시 10강 7피스를 제작하면 되겠죠. 현재 유저들에게 정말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한다. 저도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걸 과연 AK가 해줄 것이냐는 의문이기는 해요. 이게. 자, 그럼 기획팀장의 답변. 전설장소 전용 아이템의 결의 불가로 설정된 의도 계획을 방향으로 현재 교환 또는 거래 가능의 형태로 변경 계획은 없다. 야, 다만 제작에 필요한 아이템의 수급처를 추가 확대하고 전용 장비의 활용을 높일 수 있는 컨텐츠를 통해 제작 부담을 완화하고 아이템 가치를 더욱 높아질 수 있게 해주겠다. 야, 이 개새끼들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이게, 물론 뭐 작당석은 있지만 지금 이게 재료 아이템이 비싸서 비싼 게 아니야. 이게 강화 비용이 비싸서 비싼 거지 재료 아이템이 비싼 건 아니라고 이게. 어?
이게 재료 아이템이 비싼 게 아니고 강화 비용이 한 번 강화할 때마다 5천만 원씩 들어가는데 이게 어? 재료 아이템 뭐가 비싼데? 재료 아이템 비싼 게 뭐가 있어? 아 뭐야? 아이 씨발. 아이. 아 이거 아 짜증나네. 아 이거 본캐 아씨. 아이. 아이언 꺼놨는데? 지금 끊겨요? 왜 이러지? 방송 세팅이 잘못됐나? 이거 왜? 이거 고정 bitrate로 하지 않나? 아니 이거 은채님 이거 고정 bitrate로 하지 않았나? 내가 이거 저번에 한번 만지긴 했는데 이걸 6000에서 1만으로 해야 되나? 키프레임 간격 2로 했던 것 같은데? 짧은 지연 시간 맞는데 이거 왜 이러지? 왜 끊긴다는 거야? 아. 아니 거상하는데도 이거, 아니 이거 이상해. 왜 rendering frame drop이 나오지? 거상할 때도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내가 뭘 만지기는 했는데 저번에. 아니야, 아이언 다 껐어요. 아이언 켜놓지도 않았는데. Bitrate 그냥 6000으로 해야 되나? 아, 이거 쌀먹 세팅인데 6000은 고정 bitrate로 6000으로 가야 되나? 아, 이거 왜 이러지? 어제부터 이게 내가 뭘 만졌나? 아씨. 아, 왜 렉이 있다고 하지? 미치겠네. 이게 왜 렉이 있을까?
지금도 lag 있나요? 지금도 lag이 있어요? 아니, 없다가 생기니까 그러는 거야. 없다가. 왜 없다가 생기지? 아니, 내가 저번에 잘 하고 있었는데 그때 내가 일부러 이거 이 송출 사양을 낮췄거든요? 그때부터 이러네. 그때 뭘 내가 잘못 건드렸나? 아니, 원래 없었는데 왜 이게 왜, 아니 이게 지금 렌더링 프레임 drop이 생기네. 잠깐만. 아, 나 이거 미치겠네. 나는 lag이 없어요. 이게 지금 이 PRISM Studio에 lag이 생긴 거야. 나는 lag이 없다니까? 나는 아이언 할 때도 아무 lag이 없어. 근데 이 송출, 지금 이 송출이 잘못되고 있는 거야. 왜 이럴까? 죄송한데 리방 한 번만 하겠습니다. 리방 한 번만 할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리방 한 번만 하겠습니다. 바로 리방 할게요. 바로 잠깐만요. 자, 리방 바로 할게요. 3, 2, 1.